네, AOA 설현씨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일단은 먼저 포토타임 가지도록 할게요. 앞에 기자분들 계시니까요. 포토타임 가지고 인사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뒤에 계신 분들 안전사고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제가 포토타임 끝난 뒤에 인사말, 네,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군부대가 아닙니다. 네, 여러분들. 네, 군부대가 아니고 여기 엔터식스입니다. 자, 이제, 어, 설현 씨 인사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네, 팬분들께 네, 간단한 인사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OA 설현입니다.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실 줄 몰랐는데 추운 날씨에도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지금부터 팬사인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들 자, 다치지 않게 질서 끝까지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저희가 이제부터 팬사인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네, 순서표 가지신 분부터 이쪽으로 나오셔서, 네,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어, 순서 잘 지켜주시기 바라고, 뒤에 분들 절대로 앞으로 밀고 가시면 안 돼요. 알겠죠? 옆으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사인 받으시는 분들은 이름 써서 네, 옆으로 오시면 되고요. 네, 올라오세요, 올라오시고요. 네. 뒤에 번호표 뒤에 이름 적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나오시면서 이름을 적으신 다음에 여기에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이름 적으신 다음에 대기를 줄여주시면 되고요. 어, 순서대로 네, 오시면 됩니다. 옆에 계신 분들 네, 지금 특히나 네, 줄 서는 거에 유념해 주시기 바랄게요. 옆에 있는 분들 뒤에서 자꾸 밀게 되면 어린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키가 작은 친구들도 많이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이 배려하는 모습 네, 저희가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 다 이름 쓰셨죠? 이름. 네. 이름 뒤에 다 적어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여기서부터 순서대로 저희가 질서 있게 이동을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 계신 분들 절대로 네, 밀거나 뒤에 계신 분들도 밀거나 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안전사고에 유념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협조에 네, 많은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올라오실 때도 네, 지금 너무 막 이제 줄 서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밀거나 그렇게 하시면 위험하니까요. 이제 순서대로 저희가 네, 안내드리는 대로 바로 올라오시면 빠르게 저희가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굉장히 많은 남자분들이 아련한 표정으로 쳐다보고 계세요. 네, 어, 이렇게 아련하게 쳐다보시셔도 네, 이따 올라오시면 바로 볼 수 있으니까요. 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네, 이름 바로 적어주세요. 이름. 이름 바로 적어주시고요. 이름 적고 올라오시는 순서대로 저희가 진행을 도와드리니까요. 네, 이름 적은 상태에서 옆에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가 선착순 백 분 저희가 순서표 드린 분들 한해서 순-, 선착순 백 분께 저희가 사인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순서를 네, 잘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이제 밀거나 할 테니까요. 빠르게 네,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유, 굉장히 어, 상남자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상남자분들이. 자, 다시 한번 저희가 계속 다시 한번 말씀드린 거는 안전사고에 유의해서 네, 뒤에 분들 절대로 밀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옆에 계시는 분들 네, 가까이 있다고 해서 조금이라도 더 가까이 보려고 밀거나 뭐 어디 올라가서 쳐다보시는 분들은 위험하니까 내려오시기 바라겠고요. 네, 위에 올라가거나 뒤에서 미는 경우는 없이 네, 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사인 받으시면은 무대에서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라서 C동산각 출입구 쪽으로 나가실 예정입니다. 네, 이쪽으로 넘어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시고요. 네, 번호표 이름 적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줄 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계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네, 특히나 네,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이쪽에 계신 분들 너무 많이 계시니까 뒤에서 이렇게 밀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감사합니다. 제가 대답하는 몇 분들 봤기 때문에 어, 굉장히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안전사고에 특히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어, 어디 올라가거나 네, 뒤에서 밀고 계신 네, 그런 분들은 네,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올라오시고요. 네, 줄 이렇게 쭉 서주시면 됩니다. 줄 서서. 줄 서서 올라오시면 되고요. 어, 뒤에 대기는 세 분까지 저희가 있을 거예요. 네, 뒤에 세 분까지 대기하시면 한 분 올라갈 때마다 한 번씩 올라오시는 걸로. 네, 뒤에 이름 꼭 써주시기 바랄게요.
네, 제가 지금 여기 있는 곳까지 여기에서 네, 최초 대기선이 될 테니까요. 세 분씩 올라오세요. 계단, 계단 중간까지 올라오세요. 지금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계단. 이렇게 올라오세요. 네. 그래서 이제 대기를 하고 있을 거고 지나가면 한 칸씩 올라와서 들어올 거예요. 자, 자, 뒤 이름들 다 쓰고 계시죠? 네, 번호표 이름 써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안전사고 유의해서 뒤에 분들 올라가거나 네, 뒤에 좀 밀지 않도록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뒤에 절대로 앞으로 밀고 오지 않도록 네, 조심하시고요. 안전사고 꼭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기 계신 분들 이제 너무 위에 올라가서 사진 찍으시는 분들은 네, 좀 내려와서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뒤에서 밀지 않도록 네, 특히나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번호표를 가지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제가 봤을 때 오른쪽으로 다 오시면은 순서대로 저희가 앞으로 네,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다 오른쪽으로 이렇게 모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관객분이 빠지는 순간에 사진이 찍힐 때 제가 그 앞에 서 있으면은 안 돼요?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근데 빠지는 순간 내가 가서 딱 앞에 서 있으면은 나도 찍히는 거 아닌가? 뭐 어때요? 포즈 이렇게 하고. 아, 그냥 찍어주실 거예요? 아, 멋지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예, 멋진 모습 찍히고 싶어요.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자, 어, 여러분 사진 찍을 때 뒤에서 너무 밀지 않도록 네, 조심해 주시기 바랄게요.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안전사고 네, 다시 한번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친구 너무 키가 큰 것 같아요. 우리 친구 키가 너무 큰 것 같아요. 키가 너무 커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키가 너무 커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키가 그렇게 크면 안 돼요. <laughs> 자, 이제 많은 분들 사인회 받으셨고요. 이제 뒤에 계신 분들도 이제 앞으로 이제 쏟아져 오는 상황이에요. 이제 사인회 받고 이렇게 앞으로 밀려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뒤에 있는 분들 앞으로 밀고 오시면은 다칠 수가 있어요. 지금 뒤에 계신 분들 앞으로 너무 밀지 않도록 잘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아저씨, 아저씨 나와달라고요? 그러니까 아저씨라고 하면 안 돼요. 나 아직 아저씨 아니에요. <laughs> 형이라고 했습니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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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은 예, 어린 친구들 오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아저씨라고 하면 안 비켜줄 거예요. 어, 삼촌이라고 하면 난 여기 서 있을 거예요. <laughs> 삼촌이라고 하면. 자, 나오는 순간 내가 여기 서 있을 거예요. 삼촌이라고 하는 순간. <laughs> 자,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거 안내표, 저희가 번호표 가지고 있다. 번호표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제가 봤을 때 오른쪽으로. 다 번호표 가지고 계시죠? 네. 네, 번호표를 내가 가지고 있는데, 네, 사인을 못 받았다 하지 않도록, 네, 번호표 가진 분들은 이쪽에 안내 받을 수 있도록 이쪽으로 다 와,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중간중간 제가 보고 있지만은, 어, 설현 씨 굉장히 예쁘신 것 같아요. 아, 제가 연예인분들을 이제 많이 봤는데, 어, 그 중에서도 어, 굉장히 상위권에 계시는 외모를 가지고 계세요. 너무 예쁘게 생기셨어요. 그렇죠? 아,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네, 지금이다 생각하고서 사진 찍으시면 됩니다. 지금이다 라고. 솔직히 앉아 계시는 것보다는 앞에 나와서 인사할 때가 더 예쁘게 사진 잘 찍히잖아요. 그죠? 아, 나도 사인 받고 싶다. <laughs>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따가 나와서 마지막 인사 한번 할 거니까요. 그때 찍으시면 돼요. 네. 여기는 스텝이 굉장히 크죠, 이렇게. 이렇게 크죠? <laughs> 아, 앞으로 나올 거예요. 이제 앞으로 나올 거니까 그때 예쁘게 잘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할인 행사, 사은품 행사 많이 해드리니까요. 구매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엔터식스에서 진행하는 팬사인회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위험해요, 위험해요. 펜스 밀지 마세요. 펜스 밀지 마세요.